아니, 씻고 싶은데. <clears throat>
샤워하고 올래?
나 그럴까?
씻고 싶으면 샤워하고 와도 돼.
너 방송 몇 시까지 할 건데?
<laughs> 오빠 잘 먹어줘서 기분 좋아?
<laughs> 아, 너무 좋아.
그럼 안마 해봐. 오늘 진짜 뭔가 영감쟁이 뭐 요양받는 느낌이네. 누워볼래? 오빠 다리 마사지 해줄까?
이건 괜찮아. 내가 해줄까?
그럴래?
응.
아, 오빠 다리 마사지 해줄라고?
응. 이렇게 하는 거 맞나?
어허, 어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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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따 시원하다, 시원해. 어? 아이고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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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좀 더 위에도 해줄까?
아, 아, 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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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리. 이제 엉덩이에 살이 좀 있네.
뼈밖에 없지 않아?
꼬리뼈 좀 있긴 하네.
그치?
어, 어, 뭐야 이거? 어, 어, 꼬리로 마사지 해주는 거야?
꼬리, 꼬리. 응.
어, 스물두 살이, 어, 어, 어,
점프, 점프. 가슬 만져.
아, 아, 씨, 안 돼. 잠깐, 잠깐, 잠깐.
아니, 아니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런 내가 자기 건드려. 아, 씨발. 안 돼, 씨발. 아, 립선아. 아, 립선이 건든다. 잠깐만. 아, 아, 씨, 홀리. 어, 어, 부, 부짬, 어, 부짬, 어, 어, 홀리. 사람 살려. 고장난 줄 알았는데 배터리 다 된 줄 알았는데 이 배터리 아직 싱싱하네 이거. 민지야, 어, 배터리 풀 충전됐어. 열어봐도 돼. <laughs> 뭐 남자의 본능이니까 이거는 뭐 맞잖아 여러분들. 음. 이제 이거 좀. 아니 그거 들고 있어봐. 오빠랑 야구할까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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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
우와!
아니 근데 민지는 진짜 그 방송 시켜야 돼 얘는. 아, 비제이 아니에요. 일반인이에요, 일반인.
아니, 씻고 싶은데. <clears throat>
샤워하고 올래?
나 그럴까?
씻고 싶으면 샤워하고 와도 돼.
너 방송 몇 시까지 할 건데? 방종하고 같이 씻어.
너 남자랑 같이 씻어본 적 있어?
아니? 그럼 오늘 한번 도전해볼까?
그러면은 그렇게 할까? 자기 몸은 자기가 씻지 않는 걸로. 안녕.
안녕. <laughs>
<laughs> 어, 만두야, 나라 이런 표정 짓지 마라. 서로에게 궁금한 거 질문 한 개씩 하게 할까?
그래, 오빠 먼저 해.
만약에 단둘이 있어. 그럼 넌 무조건 해야 돼.
단둘이 있으면?
어.
응. 코스 아닐까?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좀 강압적으로 생각 안 하고 그냥 재미, 놀이 이런 걸로 생각한단 말이야.
어. 재밌는 노래 할까?
응,
개새끼야. 여러분들 민지 보내줘야지. 안전하게 맞지 민지야? 민지 안전히 갈 수 있는 차 부를게. 우리 그래도 오늘 하루 잤잖아. 같이 하루 종일.
응,
나 그렇게 따먹고 싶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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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?
응.
<laughs>